여러분, 요새 휴가철인 만큼 다들 몸매 관리 열심히 하셔야죠. 저는 탄수화물을 매 끼니마다 적당히 먹으면서 적당히 운동하고 이걸 챙겨 먹으면서 관리하는 중이에요. 바로 먼슬리픽의 비오 효소거든요.
고역가 수치 효소 제품이고요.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거 먹고 나면 진짜 소화도 잘 되는 느낌이 있고요. 쾌변에 좋은 느낌이라서 저는 매일같이 한 포씩 챙겨 먹고 있거든요. 관리할 때 정말 끝판왕이에요. 사람은 나이 들수록 체내 효소량이 줄기 때문에 이렇게 효소 제품을 챙겨 먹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요. 일단 역가 수치가 굉장히 높아요. 아밀라제, 프로테아제 이런 거 수치도 확인하시고요. 이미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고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정말 핫한 제품이 맞더라고요.
먼슬리픽의 비오 효소는요, 저 같은 탄수화물 러버가 죄책감 없이 관리할 수 있는 이템이고요. 역가 수치를 높여서 남녀노소 누구나 도움 줄 수 있게
탄수화물 분해 효소만 42만 유닛으로 배합을 했고요. 프로테아제도 252 유닛이 포함되어 있고요. 하루에 한 포를 물과 함께 먹으면 되니까 진짜 간편해요.
9종 유산균과 10종의 아미노산을 배합해서 노폐물 배출도 도와줄 수 있고요. 밥 먹고 나서 한 포를 꼭 챙겨 먹게 되네요. 아랫배가 묵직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될 때 먹으면 확실히 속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입에 털어놓고 녹여 먹는데 물을 마시면 더 좋고요. 아주 고소한 인절미 맛이에요. 탄수화물 파티한 날은 무조건 비오 효소를 챙겨 먹는답니다. 특히 이렇게 제 최애 음식 떡볶이 먹으면서 술이 땡길 때 탄탄한 몸을 유지하고 싶지만 탄수화물과 알코올 러버가 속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비오 효소를 챙겨 먹으면 너무 좋아요. 간 보호 성분이 들었거든요.
간 보호를 위한 성분, 지구자 농축 분말, 산사자 추출 분말, 대추 추출 분말까지 들어있어요.
블루베리, 스위트콘 맛도 새로 나와서 취향껏 고를 수 있고요. 효소를 챙겨 먹는 이유 중 하나가 나이 들수록 체내 효소량도 줄고요. 이거 섭취하면 확실히 먹은 음식물을 분해할 수 있게 도와주니까 확실히 더부룩한 느낌이 사라지고 몸도 뭔가 가벼워지는 거예요. 비오효소 먹은 뒤로 살이 쉽게 찌지 않는 기분이 들거든요. 특히 노폐물 배출이 잘 돼서 그런가 이거 먹은 뒤로는요, 갑자기 화장실 가기 편해지고요. 아랫배가 묵직하거나 불편한 느낌이 없어진 거예요.
짜잔! 이렇게 샐러드 위에 뿌려서 먹어도 정말 맛있고요. 효소 특유의 쿰쿰한 맛이 없어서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외출할 때, 외식하러 갈 때 꼭 핸드백 속에 챙기게 되네요. 혹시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한 분들은요, 식이섬유와 섬유질이 풍부해서 술 먹고 배 나오는 것도 커팅해 줄 수 있는 성분 구종이 배합되어 있으니까 더 안심이고요. 포만감과 원활한 소화를 도울 수 있는 그린 바나나 외에 8종이 들어있거든요. 찬물에도 이렇게 잘 녹고요. 이거 마시면은 왠지 식후에 맛있는 후식 먹는 느낌이에요. 포만감도 더 채워주면서 맛있게 마실 수가 있어요. 탄수화물이 그대로 살로 가서 고민이던 찰나에 첫 효소로 선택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성분과 가성비까지 다 갖춘 비오효소 추천드릴게요.
저는 이거 먹고 난 뒤로 일단 배변 활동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개운하게 파이팅 넘치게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뭔가 기분이 그래서 그런가 노폐물이 싹싹 빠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앉아있을 때 이 아랫배가 옛날에는 묵직했는데 지금은 속이 정말 편안하고요. 음식을 과식을 하더라도 이걸 먹으면은요, 확실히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맛도 다양해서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 있고, 탄수화물 분해 끝판왕으로서 역가 수치까지 높은 제품 찾는 분들께 정말 강추드릴게요. 특히 술 드시는 분들, 간 보호 걱정되시는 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구매 링크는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
홈페이지에서 제품 상세 정보도 확인해 보시고요. 관리하시면서 꼭 드셔보세요.